그래서 방 정리 지금 다 돼가지고 이제 킬 수 있습니다. 어떻게 지내셨나요? 다들 잘 지냈었나요? 근데 이거 글 읽는 거를 지금 세로로 올라가져가지고 지금 보기가 힘든데 가, 세, 아니, 가로로, 아니, 세로로 올라가지고 가로로 못 보나? 당신 뒤에 누군가 있습니까? 근데 진짜로 그런 거 하지 마요. 무서워요, 진짜로. 어제 좀 너무 무서웠어요. 사실 집에서 오늘 올라오려고 했었는데 아, 하루는 숙소에서 쉬어야겠다 싶어서 어제 하루 일찍 올라왔는데 숙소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근데 어제 제가 오니까 천둥번개가 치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고층이라 번개가 한번 치면은 빛이 엄청 많이 비춰져요. 그래가지고 어제 진짜 솔직히 좀 무서워가지고 방에 문 다 닫고 방문 잠그고 불 다 켜고 잤죠. 제가 좀 그런 거 무서워해요. 그런 거 하지 말아요. 집에서 가져온 한과입니다. 음, 배고파요. 다들 잘 지냈나요? 근데 아직 제가 이거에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어떻게 봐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오늘, 오늘도 컨텐츠들이 엄청 많이 떴죠? 정말 추석날 저희가 정말로 여러분들을 심심하지 않게 하려고 굉장히 많은 컨텐츠를 찍고 왔어요. 앞으로도 더 찍을 예정이고요. 하, 오늘 하루도 좋았다. 저는 이제 밥을 시켰으니까 밥을 먹고 씻고 자려고요. 이건 어제 뜯었던 건데.
음, 맛있어. 뭐 하냐고요? 할 거 없어요. 그냥 오랜만이니까 인사드리러 왔어요. 뭐 먹어요? 뭐 한국식 과자인데요. 한과라고 하죠. 세트로 팔아요. 이런 명절에는. 뭘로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맛있어요. 뭔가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콩인가? 콩으로 만든 것 같아요. 우리 애기 많이 먹어. 많이 먹겠습니다. 맛있는 것도 많이 시켰어요. 다 먹고 자려고요. 배고파요. What are you eating? This is Korean traditional snack. I thought it's made with bean. I don't know. I don't know actually, but this is really good. It's like flavor is like something healthy flavor. It's really good. I don't I don't know this name though, but it's really good. <gasps> 근데 진짜로 좀 이제 구월 달이 끝나가잖아요, 또. 너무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와, 이천이십일 년. 그래도 최근에는 매니저 형들하고 얘기를 나눈 게 있었는데요. 음, 아무래도 이제부터는 미친 듯이 계속 한번 달려봐야 되지 않나. 끝까지 진짜 엄청 열심히 한번 더, 한번 또 뛰어, 뛰어야 되지 않, 않나라는 얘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뛰어봐야죠 또. 더, 지금보다 더 열심히, 재밌게, 행복하게, 으쌰 으쌰.
제 방에 조명이 바뀌었는데요. 이게 위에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어요. 이렇게 뭔가 그래서 되게 재밌어요. 조명이. 되게 막 눈이 아프지도 않고 그냥 딱 좋은 정도? 진짜 너무 귀엽고 멋있고 상큼해. <laughs> 감사합니다. 음. 헐, 곰돌이 귀엽다? 아, 저 곰돌이요? 귀엽죠. 이제 어느 정도 정리도 막 되고 했으니까 시간 나오면 그림도 다시 그리고 음, 좀 더 해볼 것도 해보고 하려고요. Beautiful eye, thank you. 사양. Sunset lamp. Yeah, that is name is Sunset Lamp. That was really a lot of version, but yeah, I had two version. It's like sunset version and then I don't know, the night version, I don't know. Nice light, thank you. That is not that is not expensive though, but it's really can feel comfortable. What's the time there? Uh, eleven p m. eleven p m. Bubu enga bobo. Give me sunlight. I'm sunlight. Oh, sorry. <laughs> Wow, nice English. Thank you. 사양. What is 사양? 지금 이렇게 글이 올라오고 있어서 살짝 읽기 어려운데요. 다 볼 수 있어요. 어디냐고요? 저의 새로운 방이에요. This is my new room. So today is first introduce my room day.
이 태용 포기. 아, 사양 is honey? Wow. Hello, my 사양. Taeyong, how's your day? Today is not too hard, but not too hard, not too easy. It's a really good day. 사양 is you. 음. 사양. 뭔가 숙소도 옮기고 하니까 뭔가 되게 낯서네요, 여기서 라이브를 키는 게. 근데 저도 익숙해질 테니 여러분들도 익숙해지세요. Taeyong, did you eat yet? Yes, I'm not eat yet. But I'm something ordered it already. Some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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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thing shrimp and then something meat. Wow, you're so cute. 오엠지. <laughs> 아무래도 지금 이제 활동 저희가 시작 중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좀 쉴 시간이 많이 없었는데 음, 다행히 또 추석 연휴기도 하고 좀 쉴 수 있게 되었었던 것 같아요. 아, 집에서 로션 같은 거 다 두고 와버려가지고 사실 씻어도 바를 게 없다는 게 지금 큰 문제인데요. 뭐라도 바를 걸 찾아봐야겠어요. 아무튼 앞으로는 이 방에서 연락 많이 드리고 얘기도 많이 할 거니까 예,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음, 음, 계속해서 재밌는 것들, 멋있는 것들 보여드릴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야! 졸령! <laughs> 자야겠습니다. 밥 먹고. 오늘은 밥 먹고 바로 자려고요. 내일 아무것도 없으니까. 원래라면 참는데 밥 먹고 바로 자려고요. Are you tired? Go rest. Thank you. I'm not tired though. Hmm. No, I'm a little bit tired actually. So I'll go right now. So, guys, have a good day and then have a good night or have a good morning. So, bye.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콘텐츠 계속해서 쭉쭉쭉 나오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많이 많이 봐주세요. 안녕. 바이바이.